5일 전 디스패치에서 이승기 이다인의 속초 데이트 포착 뉴스가 떴다. 요즘 네이버 실검도 없어지고 일이 너무 바빠 인터넷 할 시간이 없어 소식이 늦었다. 카페 글 중에 이승기 실망이네요 라는 글을 보고 검색해보니 이다인과 열애기사 때문이었다. 이다인이 누구냐? 배우 견미리의 딸이자 이유비의 동생이다. 그리고 아빠 때문에 욕을 먹고 있다. 배우 견미리의 남편에 대해 알아보자. 배우 견미리는 1987년 배우이자 사업가인 이명규와 결혼해 이유비, 이다인을 낳았다. 이유비, 이다인의 생부인 이명규는 금수저로 태어나 엄청난 재산을 물려받았는데 1993년 견미리와 이혼 후 1996년 가짜약 판매 사기 사건 18명 중 1명으로 구속돼 벌금형을 선고받았다. 또한 같은 해 카페에서 술을 마신 뒤 종업원을 성폭행 시도하다 상해를 입혀 구속됐고 2003년, 2007년에는 술값을 내지 않아 사기 혐의로 긴급 체포되는 등 계속해서 구설수에 올랐다. 사기 사건, 폭행 사건 등 바람잘 날 없던 그는 2015년 8월 보이스피싱 인출책으로 붙잡히고 최근에도 폭행 혐의로 불구속 입건되는 등 계속된 범죄로 전과 구범인 것으로 전해진다. 이명규와 이혼한 견미리는 1995년 일반인 이홍환과 결혼해 아들 이기백을 낳았다. 하지만 2016년 남편의 주가 조작 혐의로 구설수에 올랐다. 허위 공시로 주가를 조작하고 거액의 부당이익을 챙긴 혐의로 견미리의 남편 이홍원이 재판에 넘겨졌다. 1심에서 자본시장과 금융투자법에 관한 법률 위반 혐의로 구속 기소된 견미리 남편에게 징역 4년에 벌금 25억 원을 선고했으나 항소심을 통해 허위 사실 공시를 통한 주가 조작이라 보기 힘들며 기업의 회생을 위해 열심히 노력했음 등을 이유로 무혐의 판정을 받았다. 견미리의 남편은 이로부터 6년 전에도 자본시장법 위반 혐의로 징역 3년을 선고받아 출소한 적이 있다고 한다. 두 번이나 자본시장법 위반 혐의라니. 뭔가 냄새가 난다. 주가 조작으로 인해 많은 개미들이 피해를 입었지만 무죄 판결을 받아 욕을 많이 먹는 것 같다. 예전에 견미리가 방송에서 인터뷰하는 걸 봤는데 주식이 엄청 올라 엄청난 주식 부자가 되었다고 말했던 것 같다. 그 이후로 남편의 주가 조작 사건이 터진 듯. 방송에서 견미리 집이 나오기도 했는데 어마어마하게 잘 살고 이 사건으로 견미리를 비롯한 배우로 활동 중인 견미리의 딸 이유비, 이다인 역시 이미지에 치명타를 입어 아직까지 해당 사건이 꼬리표처럼 언급되고 있다.
방송에 견미리 집이 나오기도 했는데 한남동의 초호화 대저택에 살고 있다. 방마다 거실이 있고 집 시세는 90억 정도이고 한 달 관리비만 400 물결 500만원에 3물결 4명의 관리인이 필요한 큰 집이라고 한다. 물론 재산이 남편 혼자 벌어들인 건 아니다. 견미리도 방송이나 견미리 팩트 등 수입이 많았겠지. 하지만 주가 조작으로 피해 입은 개미들과 달리 저들은 여전히 잘 먹고 잘 살고 있다. 그래서 욕을 많이 먹는 듯. 이승기 이다인 속초 데이트. 디스패치는 강원도 강릉 A리조트 로비에서 이승기가 나와 이다인을 조수석에 태우는 걸 목격했다. 이승기와 이다인은 강원도 시내로 가 은행 앞에 차를 세운 뒤 시간차로 내려 시간차로 은행에 들어갔고 시간차로 나왔다. 그리고 차를 타고 강원도 속초 이승기 할머니 댁에 갔다. 할머니께 인사도 드리고 용돈도 드렸다. 이다인은 할머니께 밝고 싹싹하게 굴었다. 이게 디스패치가 밝혀낸 내용이고 2021년 5월 24일 이승기와 이다인은 열애를 공식 인정했다. 이승기와 이다인은 둘 다 골프를 좋아하는데 골프라는 취미를 통해 인연을 맺고 가까워졌다고 한다. 이승기 이다인의 열애는 공공연한 비밀이었다고 한다. 이승기는 열애 사실을 감추지 않고 친한 동료, 지인, 관계자 등에게 이다인을 직접 소개했다고 한다. 이승기도 이다인 가족, 이유비, 견미리를 만났다고 한다. 이승기 이다인 열애 반대 트럭 시위. 가수 이승기 일부 팬들이 이다인과의 열애를 반대하며 트럭 시위에 나섰다. 이다인의 양아버지가 주가 조작 혐의를 문제 삼아 이들의 교제를 반대하고 있다. 트럭의 전광판에 17년 공든탑 이대로 버릴 겁니까? 빠른 결단밖에 없습니다. 우린 널 17년 동안 지켰어. 이제 이승기가 아이렌, 이승기 팬클럽을 지켜줘. 몰랐던 건 괜찮아. 이제 알려줄게. 그들은 너무 많은 피해자를 만들었어. 라는 문구가 적혀있다. 이승기의 팬들은 이승기가 이다인과의 열애를 통해 그동안 쌓아왔던 엄친아, 모범생, 반듯한 청년 등의 이미지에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우려를 보이고 있다고 한다. 개인적으로 이유비보다는 이다인이 더 호감이 간다. 다른 건 모르겠고 드라마 앨리스의 김도연 역으로 나왔는데 연기도 괜찮고 예쁘다고 생각했다.
견미리 딸인 줄은 몰랐네. 알았다면 색안경을 끼고 봤을 것 같다. 솔직히 남들에게 피해를 입혔는데 무혐의 처분 받고 잘 산다는 게 참 저기에서 저기하다. 사람이 사람을 좋아하는 마음이 한순간에 도려낼 수도 없고 부모 때문에 헤어진다는 것도 좀 그렇고 개인적으로 이승기가 반듯하고 모범적이라는 생각을 별로 안 해서 1박 2일 할 때는 좀 그랬는데 군대 제대 후에는 이미지가 바뀐 것 같다. 조금 능글맞은 면도 없지 않아 있는 것 같다. 나이를 먹어서 그런 거겠지. 이승기는 군대 가기 전 2014년 소녀시대 윤아와 공개 열애를 했다. 일부 누리꾼들은 윤아 인스타그램에 찾아가 이승기와 이다인이 사귄다는 댓글을 달았다고 한다. 이승기와 이다인이 결혼한다고 해도 이승기에게 타격이 가거나 할 것 같진 않다. 그리고 이다인의 소속인 구아토 엔터테인먼트에 확인한 결과 이는 곧 사실로 인정되었다. 이다인 본인에게 확인해본 결과 이승기와 이다인은 선후배 관계로 만나 오물결 6개월 전부터 서로 좋은 감정을 가지고 알아가는 중이라고 밝혔다. 뒤이어 이승기 역시 열애에 대한 공식 입장을 늦게나마 표명했다. 새 소속사 휴먼메이드를 통해 26일 소속사를 독립하는 과정으로 입장 표명이 다소 늦어진 점 사과드린다면서 현재 이승기는 언론 보도를 통해 알려진 배우 이다인과 좋은 감정을 가지고 서로 조금씩 알아가는 단계라며 열애 사실을 쿨하게 인정했다. 그와 함께 열애는 사실이지만 무분별한 추측성 기사는 지양해달라며 조심스러운 입장을 밝혔다. 그러나 디스패치에 따르면 이승기는 속초에서 이다인을 자신의 가족들에게까지 소개한 것이라는 입장이다. 또한 이승기 역시 이다인의 엄마인 견미리와 언니 유비에게 인사를 했다는 후문이다. 여기서 상대 연예인 이다인에 대한 비판의 시각이 일각에서 나오고 있어 논란이 재점화 중이다. 한 유튜버에 따르면 이다인은 배우 견미리의 딸이자 이유비의 동생으로 알려져 있다. 그러나 견미리의 남편이자 이들의 양부가 경제사범으로 시세차익을 챙긴 혐의로 처벌을 받은 전적이 있어 뒤늦게 대중의 시선이 싸늘해지고 있다. 견미리 역시 유상증자에 참여했다는 의혹을 받아 당시 경찰 조사까지 받은 만큼 일가족이 관여한 문제일 수 있다는 의미이다. 최종적으로 견미리는 무혐의 판결을 받았지만 여태까지